Amen.
Come on now, let's open up the book. Come on now and take a good long look and see God has given us all we need to be free. It's about you, it's about me, it's about the truth that sets us free. It's about Love, from the Father up above. It's about hope, it's about life, it's about the love of Jesus Christ. It's about everlasting, never failing love. Come on now, let's open up the book. Come on now and take a good long look and see God has given us all we need to be free. It's about you, it's about me, it's about the truth that sets us free. It's about Love, love from the Father up above. It's about hope, it's about life, it's about the love of Jesus Christ. It's about everlasting, never failing love. Oh, it's about you, it's about me, it's about the truth that sets us free. It's about Love, love from the Father up above. It's about hope, it's about life, it's about the love of Jesus Christ. It's about everlasting, never failing love. It's about everlasting, never failing love. It's about everlasting, never failing, ever faithful, never ending love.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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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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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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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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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친구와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싱글 벙글 싱글 벙글 해. 싱글 벙글 싱글 벙글 해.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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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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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손을 모아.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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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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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친구를 간질러요. 싱글 벙글 싱글 벙글 해. 싱글 벙글 싱글 벙글 해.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세상을 사랑하사 아들을 주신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나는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신 것을 믿습니다. 나는 예수님께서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것과 다시 오실 것을 믿습니다. 나는 성령님이 날마다 도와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I believe that God made the heavens and the earth. I believe that Jesus died on the cross for my sins and he rose again 3 days later. I believe that the Holy Spirit will always help me. I love you, God. Amen.
친구들 두 손을 모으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드리는 찬양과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고 우리 친구들 가정에서 늘 축복된 삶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께도 함께 하셔서 저희들이 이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제2과 회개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무엇 때문에 기뻐하시는지 가르쳐 주셨어요.
하나님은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을 매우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이 죄를 뉘우치는 사람을 기뻐하신다고요?
아니, 사람들이 싫어하는 우리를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니 정말이세요?
예수님은 자신을 찾아온 많은 사람들에게 잃어버린 양 한 마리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어떤 목동에게 양 100마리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한 마리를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목동은 잃어버린 양을 찾으러 갔어요.
아니, 선지자라는 분이 어떻게 더러운 죄인들과 함께 음식을 먹을 수가 있지?
이건 말도 안 돼. 안 되고 말고.
예수님은 하나님도 죄를 짓는 사람들을 안타까운 마음으로 찾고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도 죄 지은 사람들을 안타까운 마음으로 찾고 계세요.
정말요?
하나님이 나쁜 사람들, 우리 같은 사람을 찾고 계신다고요? 하나님은 우리가 잃어버린 양이라고 생각하시는구나.
예수님은 모여든 사람들에게 잃어버린 양 이야기를 계속해 주셨어요.
날은 점점 어두워지고 있는데 도대체 한 마리가 어디로 간 거야? 큰 누나! 큰 누나! 어디 있니?
목동은 구덩이에 빠져있는 양을 찾아서 기뻐하며 집으로 돌아왔어요.
여러분, 제가 잃어버렸던 양을 다시 찾았어요. 잔치를 할 테니 집으로 오세요.
잃어버린 양을 다시 찾았다니 축하해요. 함께 기뻐합시다.
<laughs> 예수님은 하나님이 무엇 때문에 기뻐하시는지 사람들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죄를 뉘우치는 사람을 찾고 계셔요. 죄를 뉘우치는 사람이 바로 잃어버린 양이에요.
하나님은 죄를 뉘우치고 돌아오는 사람을 기뻐하시겠네요.
그렇구나. 하나님은 회개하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을 기뻐하시는구나.
샬롬, 샬롬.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한 주 동안 지냈던 친구들 다시 한번 인사할까요? 샬롬, 샬롬. 성령님은 오늘도 하나님의 마음을 배울 수 있도록 우리에게 가르쳐 주실 거예요. 그 말씀을 함께 읽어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천사들도 기뻐할 것이다. 누가복음 15장 10절 말씀. 말씀을 들으려고 하나님은 알고 있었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선생들과 사람들이 죄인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다 모여 예수님께 말씀을 들으려고 예수님 앞으로 다 모였어요. 그때 하나님은 알고 있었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선생들이 이렇게 불평했어요. 이 죄인들과 함께 음식을 먹으려 하는구나. 불평의 소리를 들으신 예수님은 참 좋은 목자에 관하여 이야기를 해 주셨어요. 100마리의 양을 돌보는 목자가 있었어요. 목자는 양을 참 사랑하며 잘 돌보았어요. 그런데 한 마리를 잃어버리게 되었어요. 목자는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아다녔어요. 그리고 마침내 잃어버렸던 양 한 마리를 찾았어요. 목자는 너무 기뻐 양을 어깨에 메고 돌아오면서 이렇게 하나님께 말했어요. 기뻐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사람들에게도 이렇게 말했어요. 함께 기뻐해 주세요. 제가 잃었던 양 한 마리를 찾았습니다. 함께 기뻐해 주세요. 라며 함께 모였던 사람들과 기뻐하며 하나님께도 기쁨의 마음을 표현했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오셨어요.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았던 목자처럼 하나님을 믿지 않았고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지 못했던, 하나님을 떠나 있던 우리를, 나를 먼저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돌보고 계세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회개라는 거예요. 회개는 하나님을 멀리 떠난 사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멀리 떠나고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잘못을 하나님께 회개하며 돌아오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아직도 하나님을 떠나 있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찾아가서 안녕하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안녕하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라고 전하는 것을 기뻐하세요. 우리는 하나님을 알게 되었어요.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그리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그런데 아직도 우리 마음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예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것이 있으면 우리 오늘 이 시간 두 손을 모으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회개의 기도를 함께 할까요? 두 손을 모았나요? 전도사님을 따라 기도해 볼게요. 하나님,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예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것을 이 시간 우리의 잘못을 회개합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떠나 예수님도 믿지 않는 사람들이 회개하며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세요. 우리에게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만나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 사람들을 찾아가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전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좋으신 하나님께 손을 들고 오늘도 믿음의 선포를 함께 할까요? 준비됐나요? 전도사님과 함께 큰 소리로 말하겠습니다. 오직 예수, 오직 말씀, 오직 믿음, 오직 순종. 아멘. 어? 하나가 더 하네요. 맞아요. 오늘서부터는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을 순종이 하나 더해서 선포하고 있어요. 우리의 목자이시며 우리의 구원자이신 한 분은 오직 예수님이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사람. 하나님이 말씀을 하실 때에 아멘 하며 그 말씀을 지키겠다고 또 지키는 사람이라고 하나님께 믿음으로 선포하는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매주일마다 매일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예수님을 만나고 있는 우리 친구들, 그리고 우리에게 목자이신 예수님을 보내주신 좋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먼저 찾아와 주시고 만나 주시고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 그 사람들을 찾아가서 예수님만을 전하겠습니다. 성령님 도와주세요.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Our Father in Hallowed be your name. Your kingdom come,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his day our daily bread, and forgive us our debts, as we forgive our debtors. And do not bring us into temptation. Deliver us from the evil one. For yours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Our Father in heaven, hallowed be your name.